가짜 리뷰에 속지 마세요. 리뷰 핵심 정리를 해드립니다. 할인 소식도 같이 알려드려요. 알뜰여우 영상이 유익하다면 구독, 좋아요 잊지 마세요. 5위입니다. 뽀송뽀송함이 가득 위닉스 25년형 제습기가 28% 할인가로 여러분을 찾아갑니다. 쾌적한 공간을 위한 선택, 지금 바로 22만 8천원에 만나보세요. 4위입니다. 세련된 드림록 락커문용 도어록 세트 DR-70T와 터치키 2개가 특별가로 제공됩니다. 간편하게 직접 설치하고 1% 할인 혜택까지 놓치지 마세요. 3위입니다. 포켓몬고 플러스 완벽 활용, 브룩 포켓오토캐치로 편리하게 플레이하세요. 3.5세대 레드 색상으로 더욱 멋지게 7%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 기회. 지금 바로 제품 링크를 확인하세요. 2위입니다. 무아스 플라즈마 BLDC 헤어드라이어 프로 MHD5로 건강하고 아름다운 머릿결을 만들어보세요. 뛰어난 성능으로 모발 손상 걱정 없이 스타일링을 즐길 수 있습니다. 지금 바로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1위입니다. 캠핑의 따뜻함을 책임질 장작난로 공기구멍 95mm로 넉넉하게 제작되어 화목난로의 효율을 높여줍니다. 13,000원으로 합리적인 가격.